천구백칠십일 년 미국 역사상 전대미문의 완벽한 범죄가 일어났다. 범인의 이름은 댄 쿠퍼. 그는 어떻게 흔적도 없이 사라졌을까? 천구백칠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 일 한 남자가 포틀랜드에서 시애틀행 비행기에 탑승한다. 그는 댄 쿠퍼라는 가명을 사용했다. 비행기가 이륙하자 그는 승무원에게 쪽지를 건넨다. 내 가방에는 폭탄이 있다. 이십만 달러와 낙하산 네 개를 준비해라. 에프비아이는 그의 요구대로 이십만 달러와 낙하산을 준비했고 시애틀 공항에서 쿠퍼는 돈과 낙하산을 받은 뒤 모든 승객을 풀어줬다. 그리고 모두가 놀란 사이 그는 비행기 뒤편의 계단을 열고 돈가방과 함께 밤하늘로 뛰어내렸다. 에프비아이는 대규모 수색작전을 펼쳤지만 쿠퍼의 흔적은 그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다. 낙하산 전문가가 아닐 것이라는 추측부터 그가 생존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이론까지. 그러다 천구백팔십 년 사건 현장 근처에서 이십 달러 지폐 다발이 발견되면서 사건은 다시 주목받았지만 여전히 쿠퍼의 정체와 행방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다. 과연 댄 쿠퍼는 누구였을까? 그는 살아남았을까? 아니면 추락했을까?